안녕하십니까? 택시를 요약하는 요약택입니다. 오늘은 카카오의 위기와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대책을 생각해보았습니다. 무료이면서 단체 채팅을 처음으로 시도한 카카오톡이 2010년에 성공을 거두자 카톡의 빅데이터를 이용해 여러 사업에 성공한 카카오의 창업자들은 재벌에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이 무렵에 카카오 창업자인 김범수 및 그의 동료들은 PC방을 운영하거나 PC방에 가방을 들고 프로그램을 팔러 다니기도 했습니다. 재벌이란 박정희 군사독재 시절부터 정경유착으로 막대한 부를 축적한 대기업을 말하는데, 대기업이 사회의 모든 것을 싹쓸이하고 강자가 약자를 짓밟는 약탈사회인 대한민국에서 신흥재벌이 탄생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 신흥재벌들은 소스타인 베블런이 말하는 유한계급, 즉 과시적 소비와 과시적 여가를 특징으로 하는 레저 클래스가 되었으며 권력관계의 최정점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 신흥재벌들은 오늘날 위기에 처하게 되었는데, 벌거벗은 임금님에게 벌거벗었다고 말할 자 누가 있으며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 자 누가 있을까요? 카카오의 위기를 논하기 앞서 우리는 스톡옵션이란 단어의 뜻을 먼저 알아야 하겠는데, 스톡옵션이란 주식의 시세와 상관없이 회사의 임직원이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회사의 주식을 매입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이 매입 권리를 사용하여 주식을 사서 주가가 높을 때 바로 팔면 시세 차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2022년 1월 카카오페이가 상장되자 상장 한 달여 만에 류영준 카카오페이 대표 및 이진, 나호열, 신원근, 이지홍 등 주요 경영진이 총 44만 993주를 시간외 매매 방식으로 매매해 900억 원의 시세 차익을 올렸는데, 류영준 CEO는 약 23만 주를 매각해 약 457억 8천만 원에 달하는 시세 차익을 거두었죠. 카카오페이의 주식이 삼성전자 같은 국민주가 될 것이라고 믿었던 주식 투자자 200만 명은 최고 17만 원 이상이었던 주가가 4만 원 밑으로 떨어지자 곡소리가 나게 되었습니다. 이 200만 명은 카카오를 친구로 생각할까요? 아니면 돈밖에 모르는 악덕기업으로 생각할까요? 900억의 먹튀 후에 공개 사과를 했습니다만 류 대표는 상반기에 스톡옵션 주식을 전량 매도해 1200억 이상을 현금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스톡옵션을 실현한 것이 형법을 위반한 것은 아닙니다. 카카오 주식 먹튀 사건 후 공정거래위원회는 카카오모빌리티에 대해 과징금 257억 원을 잠정 부과했습니다. 엎은 데 덮은 격입니다. 이제 쓰나미가 오게 되었는데 카카오가 SM을 인수하는 과정에서 시세를 조종한 혐의로 투자총괄 대표가 구속되었습니다. 카카오의 이미지는 악덕기업에서 불법 집단으로 격상되었습니다. 그런데 쓰나미에서 그치지 않고 카카오모빌리티의 3천억 원의 회계조작 의혹이 금감원에 의해 제기되어 감리를 받게 되었습니다. 카카오티블루에 가입한 모든 크루의 염원인 이중수수료 폐지를 외면한 결과입니다. 결국 칼제비 출신 윤마저 카카오 택시를 난도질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총체적 위기입니다. 이제 카카오의 창업자 김범수 총수마저 구속 위기에 놓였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의 악덕기업의 이미지에 공헌한 사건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골목상권 침해, 작가의 2차적 저작물 작성권 제한, 택시 독과점, 경쟁택시 콜 배제, 콜 수수료 과다 문제, 중소기업 기술 탈취 의혹, 경쟁사 서비스 도용, 불법 지원금 수수, 경쟁사 게임 표절 논란 등 카카오라는 악덕기업의 갑질에 관한 논란은 끝이 없었습니다. 이상의 카카오 사업의 특징을 간단히 정리하면, 먼저 빅데이터를 이용해 시장을 싹쓸이를 하면서 적 만들기를 주저하지 않고 그 결과 악덕기업의 이미지가 굳어졌습니다. 또한 권력관계의 정점에 있다 보니 기업 문화가 경직되어 아래로부터의 의견 수렴이 불가능한 기업이 되고 말았습니다. 13년 만에 계열사만 150개가량 되는 대기업이 되니 돈과 권력이 넘쳐 소통이 불가능한 기업이 되고 만 것입니다. 악덕 기업의 이미지는 굳어지고 아군이 없습니다. 국정감사에서도 카카오를 옹호하는 국회의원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삼성이 망하면 대한민국이 망한다는 표어까지 만들어 국민들을 세뇌시킨 삼성과는 정반대의 행보이죠. 이에 대한 카카오의 대책은 먼저 김범수 총수가 수염을 깎고 전면에 등장한 것입니다. 해먹을 것은 다 해먹고 갑질도 원 없이 했지만 위기는 극복하고 싶은 카카오는 여론이 카카오에 긍정적으로 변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범수 총수는 가장 논란이 많은 택시 분야를 첫 번째로 손대어 수수료를 3% 이하로 내리고 새로운 콜 제도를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을 본따 준법과 신뢰위원회를 만들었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이것이 이해가 되십니까? 모든 국민이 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은 너무 기본적이고 상식적인데 준법위원회를 만들어야 한다니 너무 웃깁니다. 준법위원회도 카카오의 셀프위원회인데 이후로는 불법을 저지르지 않을까요? 삼성에는 준법감시위원회라는 기구가 있는데 대기업이 얼마나 불법을 자행하면 이런 기구를 만들어 법을 지키는지 감시해야 한다는 말일까요? 삼성의 범죄사는 이루 말할 수도 없지만 그중 한 가지를 콕 찍어보면 2002년에 삼성이 이회창 후보에게 300억의 정치자금을 전달한 차떼기 사건을 들 수 있습니다. 삼성은 80년에 걸쳐 우호 세력을 형성하고자 노력하여 삼성이 망하면 대한민국이 망한다는 말을 믿도록 국민들을 세뇌시켰습니다. 언론들은 카카오가 삼성을 따라하면 끝이 아니고 김범수 총수의 형님 리더십이 문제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남궁훈, 여민수, 조수용, 홍은택, 이석우, 임지훈, 류영준 등은 김범수 총수와 형님 동생하는 사이들로 창업 초기부터 함께한 동지들입니다. 이들이 바로 먹튀를 하고 카카오를 위기에 빠뜨린 장본인들입니다. 카카오는 2023년 초 콜 몰아주기 의혹이 일자 모빌리티 투명성 위원회라는 셀프위원회를 만들어 콜 몰아주기 의혹을 부인했었는데 준법과 신뢰위원회가 얼마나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김범수 총수가 수염을 깍은 이후 주가가 26% 상승한 이유는 카카오의 주가가 저평가되었다고 생각하는 외국인들이 카카오 주식을 매입했기 때문입니다. 악덕 기업의 이미지를 벗기에는 갈 길이 멉니다. 요약택이 직언하겠습니다. 먼저 읍참마속의 심정으로 먹튀를 한 형님, 동생들을 경영일선에서 자르시고 시세 차익을 모두 환수하여 주가를 원상회복시키기 바랍니다. 립서비스로 죄송하다는 말을 해봐야 아무 효과도 없습니다. 상명하복의 기업 문화를 전면 쇄신하여 소통을 강화하십시오. 카카오콜에 대해서는 가맹 아닌 택시를 배려하여 비가맹 택시가 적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비가맹 택시는 카카오를 개카오라고 부릅니다. 협의회를 한 개만 인정하면 가맹사업 초창기의 특정 협의회가 가맹본부와의 소통을 독점하게 됩니다. 복수의 협의회를 인정하여 가맹택시와의 소통을 강화하시기 바랍니다. 자동결제 콜을 택시기사 앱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이 블루콜을 내역을 확인할 수 있도록 조치하시기 바랍니다. 이중 수수료를 폐지하고 수수료율을 낮추며 배외 영업에 수수료를 부과하지 않는 것은 너무 당연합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오늘날 카카오의 위기는 김범수 총수와 그의 형님, 동생들의 부도덕성과 준법의식의 결여에서 기인하였습니다. 카카오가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려면 먹튀를 환수하는 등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고 약자를 배려하여 악덕 기업의 이미지를 탈피해야 합니다. 카카오티블루에 가입한 크루에 대해서는 협의회 정책을 바꾸는 등 소통을 강화하고 블루콜의 내역을 공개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